아침에 나로 주의 인자한 말씀을 듣게 하소서.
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목요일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사랑이 여러분들의 삶의 자리에 가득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말씀 한 곳 봅니다. 요한계시록 20장 11절부터 15절까지의 말씀을 봉독해 드립니다. 또 내가 크고 흰 보좌와 그 위에 앉으신 이를 보니 땅과 하늘이 그 앞에서 피하여 간데 없더라. 또 내가 보니 죽은 자들이 큰 자나 작은 자나 그 보좌 앞에 서 있는데 책들이 펴 있고 또 다른 책이 펴졌으니 곧 생명책이라. 죽은 자들이 자기의 행위를 따라 책들에 기록된 대로 심판을 받으니 바다가 그 가운데서 죽은 자들을 내주고 또 사망과 음부도 그 가운데서 죽은 자들을 내주매 각 사람이 자기의 행위대로 심판을 받고 사망과 음부도 불못에 던져지니 이것은 둘째 사망 곧 불못이라. 누구든지 생명책에 기록되지 못한 자는 불못에 던져지리라. 아멘. 우리나라에 손꼽히는 대기업의 회장이 이 세상에서 부러울 것이 없이 살았습니다. 부와 또 권력, 명예, 모든 것들을 다 누리면서 살았습니다. 그런데 이제 노환으로 인해서 임종을 앞두게 되었는데 마지막 그 날이 오기 전까지 그가 건강을 위해서 먹는 것은 단 하나였습니다. 조금씩 조금씩 먹은 것, 그것은 보리죽이라고 합니다. 이 땅에서 대기업을 일구고 모든 부와 명예를 다 가지고 있고 하고 싶은 것이 있으면 무엇이든지 할 수 있는 힘이 있는데 마지막 죽음 앞에서 자기의 생명을 조금 더 유지하기 위해서 먹을 수 있었던 것, 보리죽 한 그릇. 참 인생이 덧없다라는 것을 느끼게 하죠. 독일의 노벨 문학상을 받았던 게하르트 또 하프만이라는 사람이 있는데 아주 독실한 기독교인으로 알려졌습니다. 그가 임종을 앞두게 되었을 때 그가 살며시 미소 지으면서 이렇게 말했다고 하죠. 아, 나는 이제 집에 가는가?
하프만은 자신의 죽음을 영원한 하나님의 집, 잠시 머무는 장막, 육체의 장막을 벗고 이제는 영원한 하나님의 집에 간다고 그는 고백을 합니다. 뭔가 조금 다르죠? 세상의 모든 것들을 누리다가 덧없이 보리죽 한 그릇에 연명하면서 생명을 유지하는 한 사람. 세상의 많은 명예를 누렸지만 세상 사람들이 박수를 치며 인정을 하지만 그 죽음 앞에서 안타까워하기보다 나 이제 하나님의 집으로 간다 라고 표현을 하는 여유로움과 그 소망 있는 모습을 봅니다. 사람들은 젊었을 때 나이 들고 죽음이 임박해 오는 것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면서도 그것을 잘 느끼지를 못합니다. 그런데 시간이 화살처럼 날아가면서 나이가 들어 60이 넘고 70이 넘고 80이 넘으면 이제 나의 삶이 얼마 남지 않았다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런데 참 묘한 것이 나이가 들어서 내가 살아갈 수 있는 날이 많이 남지 않았다라는 것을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그래도 나는 시간이 좀 더 남아있어 라고 생각하면서 대부분 살아요. 다른 사람들의 죽음은 안타까워하면서 또 나이가 어느 정도 되면 아이고 살 만큼 살았네 라고 말을 하는데, 그러나 나는 항상 예외예요. 아직도 나는 때가 아니야. 나는 조금 더 살 수 있어 라는 생각을 가지고 살아요. 그러다가 어느 순간 그 날이 나에게 닥쳐오면 당황하게 되죠. 그리고 불안해하고 슬픔에 빠지게 됩니다. 그런 의미 속에서 우리는 자꾸 죽음하고 멀어지려고 하는 것보다 죽음을 생각하고 죽음을 가까이 두고 그것에 대해서 생각을 하면서 맞이할 수 있는 그 때를 준비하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예수님은 마태복음 16장 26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사람이 만일 온 천하를 얻고도 제 목숨을 잃으면 무엇이 유익하리요? 사람이 무엇을 주고 제 목숨을 바꾸겠느냐라고 말해요. 너희들이 이 땅에 살다가 천하를 얻고도 자신의 생명을 잃는다면 그것이 무슨 의미가 있느냐라는 말이에요. 하나님 안에서 영원한 세계, 하나님의 나라, 그 나라를 소망할 수 있는 것, 그 삶이 진정한 믿음의 삶이고 소망이 있는 삶이다라는 말이죠. 성경에 보면 예수님께서 부자와 거지 나사로의 비유를 말씀합니다. 부자는 세상 것을 누리다가 지옥으로 가고요. 거지 나사로는 하나님의 나라를 상징하는 아브라함의 품에 안기게 됩니다. 즉, 이 비유를 통해서 예수님께서 무엇을 말씀하시냐면 죽음은 끝이 아니라 죽음 너머에 분명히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세계가 있다. 멸망의 세계와 하나님 안에서 축복된 세계다. 지옥과 천국에 대해서 내세에 대한 세계를 예수님은 말씀하고 계십니다. 죽음 이후에 또 다른 하나님의 세계가 있다라는 것을 믿는 사람과 믿지 않는 사람은 이 땅에서의 삶이 다를 수밖에 없어요. 그 세계가 있다라고 믿는 사람은 이 땅에서 사는 동안 그 나라를 준비하면서 그 나라를 소망하면서 삽니다. 그래서 잠시 스쳐 지나가는 나그네라는 인식을 가지고 살아요. 그런데 죽음 이후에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세계가 없다, 이 땅이 다야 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땅의 것만을 위해서 살지요. 그래서 땅에 매이고 땅의 것만을 중심으로 해서 자신의 삶 전체를 만들어 갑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를 믿는 사람과 하나님의 나라를 믿지 않는 사람의 삶이 다를 수밖에 없고, 만약에 다르지 않고 똑같다면 하나님 나라를 믿는 사람들이 잘못 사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이 본문에서 하나님은 분명히 하나님, 그 하나님의 심판이 있다. 죽음 이후에 분명한 하나님의 심판이 있는데 각 사람의 행위대로 생명책에 기록되어져 있는 이름과 그리고 그 사람이 이 땅에서 살면서 행한 행위대로 하나님께서 심판하신다라고 말씀하셔요. 12절에 보니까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또 내가 보니 죽은 자들이 큰 자나 작은 자나 그 보좌 앞에 서 있는데 책들이 펴 있고 또 다른 책이 펴졌으니 곧 생명책이라. 죽은 자들이 자기의 행위를 따라 책들에 기록된 대로 심판을 받으니. 15절에 보면 누구든지 생명책에 기록되지 못한 자는 불못에 던져지니라. 생명책에 기록된 자와 생명책에 기록되지 않은 자, 그가 갈라진다 그 말이에요. 여러분, 그래서 성경은 우리에게 뭐라고 말하냐면 어떤 사람은 예수를 믿지 않는 사람은 한 번 태어나서 두 번 죽게 된다. 내가 자연적으로 어머니의 뱃속에서 한 번 태어나고 나이가 들어서 어느 순간 육체적인 죽음을 겪게 되고 그리고 그 이후 하나님의 심판 앞에서 영원한 멸망의 길로 들어가는 두 번째 사망에 이르게 된다. 그런데 하나님을 믿는 사람은 두 번 태어나서 한 번 죽는다. 즉 어머니의 뱃속에서 태어날 때 한 번 태어나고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거듭나서 한 번 또 태어나고 그리고 내가 마지막에 육체의 죽음이 되어져서 죽고 만약에 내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거듭난다는 것을 달리 표현한다면 내가 육체의 죽음이 죽은 이후에 하나님 나라에서 영원한 세계에서 다시 태어난다. 그래서 한 번 태어나서 두 번 죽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두 번 태어나고 한 번 죽는 사람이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하면서 죽음 너머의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하며 그 나라의 백성답게 살아가는 소중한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한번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날 주신 것 감사합니다. 이 땅에 살다가 마지막 날 하나님 앞에 서는 날이 분명히 올 것인데 그날 하나님의 생명책에 이름이 기록되어 있고 또 믿음의 삶을 살아 우리의 행위가 하나님의 기쁨이 되어져 귀한 그 나라의 백성으로 서는 은혜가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오늘도 함께해 주시리라 믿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허락하신 새 땅에 들어가려면 마음의 준비 다하여 힘써 일하세. 여호수아 본받아 앞으로 가세. 우리 거할 처소는 주님 품일세. 시험 환난 땅에도 낙심 말고서 맘에 걱정 버리고 힘써 일하세. 여호수아 본받아 앞으로 가세. 우리 거할 처소는 주님 품일세. 앞서가신 예수님 바라보면서 모두 마음을 합하여 힘써 일하세. 여호수아 본받아 앞으로 가세. 우리 거할 처소는 주님 품일세. 일할 곳이 아직도 많이 있으니 담대하게 나가서 힘써 일하세. 여호수아 본받아 앞으로 가세. 우리 거할 처소는 주님 품일세.